자, 반갑습니다. 마른입니다. 오늘은 사이버스톰 액세스 두 통을 뜯을 건데요. 정가는 3만원. 저는 매장에서 20% 할인받아서 24,000원에 두 개 사서 48,000원이에요. 옛날에 두 통이면 32,000원이었는데 참 그립네요. <laughs> 자, 박스 구성물은 3만원에 팩당 1,000원씩이니까 30팩 딱 들어있고요. 30팩에다가 박스로 사면 30팩에 special pack 하나까지 들어있어서 총 31팩. special pack에는 언제나 그렇듯이 고레어 카드들이 고레어로 들어있습니다. 어? 펑플 색자인가? 그래서 도합 60팩에 special pack 2개 해서 총 62팩 뜯어보도록 할 텐데요. 모두가 국룰로 special pack을 마지막에 뜨니까 전 처음에 뜯을게요. 아이씨, 어? 아닌가? 오히려? 오? 오? 오잉? <laughs> 맞나 이거? 자, 근데 팩이 좀 바뀌었어요. 나오는 건 이제 다이노피어 전용 지명자, 그리고 마나둠, 그리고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아니, 리브르맨스 거는 좀 할만하다 그랬어. 하지만 없는 거. 인택트가 나와서 이제 지명자를 5장 넣을 수 있다. 아니, 체인홀까지 8장 넣을 수 있다. 근데 팩이 좀 바뀌었어요. 옛날 그 한글판 그 빳빳한 팩 아니고 1판이랑 똑같은 팩인데? 1판처럼 막 얇은 비닐인데 되게? 네, 바뀌었어요. 뜯는 순간 알겠는데? 네, 그래서 에스포스 나이트 체이서는 에스포스 유저 피셜 왜 냈는지 모르겠다. 있으나 마나한 카드다. 있어서 좋긴 한데 그렇다고 없다고 그렇게 아쉬울 것 같진 않다. 그런 느낌? 어? 이게 나오지. 추천 메뉴 공간 니기리. 메뉴 선택하셨어요? 오늘 추천 이건데.
저는 그냥 시켜 먹을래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안 드릴게요. <laughs> 아, 근데 뜯기 좋아졌다. 한글판 너무 빳빳했었는데 팩 달라진 게 지금 크네요. 그냥 이제 아시아판이랑 똑같이 생산하나? 라인이? 생산 라인이 똑같나 싶기도 해요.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오는 네무렐리아 트랩 트랙, 트랩 트릭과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빛나는 왕의 낙인, 이제 낙인도 굉장히 강하게 나오죠 여기서. 뭐야 이 duplication은? Duplicate. 또 같은 거 또 나왔어. 그 다음에 뭐 볼 게 있나? 혁성의 상검. 아니 근데 빨리 뜯어야겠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사이버스 전용 다 firewall 지원을 받았는데 쓰는 걸 딱히 못 본 것 같아요. 그냥 참기하던데 사이버스 하면. 그 다음에 이번에 개사기 테마로 올라간 이제 초중무사들. 근데 정이 안 가죠?
아무래도 정이 안 가죠. 첫 구매. 재밌는 카드 많이 나왔어 이거.
첫 구매 20% 할인.
첫 구매는 얼마인가요? 첫 번째 슈레 히스이테이란 크소. 아! 어? 릴리가 아니라 리리네요. 리리 윌리엄스네요. <laughs>
리리 로시코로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테라나이트 세이크리드. 테라나이트 짤 거기 때문에 중요하죠잉. 아, 그리고 맞아, 백금용도 드래곤링크에 굉장히 강한 카드라서 백금용이. 아, 가두케오스 세이크리드도 상당히 할만한 덱이 됐고, 그리고 리인포스 첫 번째 강하죠. 이제 다음 팩에 또 세게 나오면 또 세게 나오고, 그리고 퓨어리 슬리피 메모리, 이게 진짜 미친놈이지. 퓨어리 해야지. 슬리피 메모리
실망입니다. 퓨어리 하시는 거.
큐. 아, 후엠 나왔다. 인도하는 성녀 후엠. 근데 어? 그냥 공정도 달라졌는데? 색감이랑 글씨체 크기랑 옛날 카드랑 좀 다른데요? 그냥 공정이 달라졌는데? 류라도 이거 개사기 카드. 워커 유샤 마나둠 리우마트 리리 윌리엄스.
로시코로라니까요?
에?
로시코로라니까요?
리리 윌리엄스 흑인이어서 딱 맞아요. <laughs>
여기서? 디즈니 하시네. 마르니님 디즈니 하십니다.
저는 디즈니 사랑합니다.
아니, 저도 사랑해요.
돈이 많잖아요, 그분들. 샤나오는 별로 의미 없고. 아니 근데 이런 강한 카드들이 레어로 나오는 게 요즘에 좀 그래요. 혼돈의 사이닉도 상당히 강한 카드인데 레어로 나왔죠? 그리고 디세블룸도 이것도 쓰던데? 이거 어떻게 융합함? 뭐 융합하더라고요? 이거 해서 루트에 끼우더라고? 제가 봤을 때 저게 유일하게 쓰는 거였어, 참기에서.
이 강해요.
근데 디스파테르, 어? 근데 레어도 처리 달라졌다니까요? 박이 좀 달라요. 그 전에 그 지원이랍시고 나온 거.
지원인가?
저런 걸 주면 안 되는데. 마나둠 프라이마트. 슈레만 나오냐? 울레도 좀. 제가 얼티였단 말이야. 울레 나왔다. 젠장알. <laughs>
도황
도황. 아니 뭐 스피릿을 줘.
아무튼 이제 이번 팩, 아니, 싱귤래리티. 아, 여기 시크 남았나? 시크 남았네?
시크가 아직 안 나왔네.
근데 레어도 순으로 좀 있네요? 팩씩이? 그냥 뜯는 순서대로 보니까. 카드케오, 아, 뭐야, 원래 3개였네. 어? 끝났어, 나. 카드케오스 다 구했어. 이것 때문에 두 통 뜯은 건데. 아이, 아이. 아이. 아, 이건 아니지. 씨. 형님의 행코아 시단이 됐어요, 저는. 한 통만 뜯어도 됐겠는데? 뭐 슬리피메모도 3장이야.
아, 그런다고 환불 처리할 거냐고.
리리가 2장이네, 근데. 하나 더 갑니다잉. 와카유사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초중하시게요?
아니요, 한꺼번에 팔아야죠.
아, 세 개 묶어서 인정합니다.
네, 제가 묶어서 팔면 편하잖아요.
인정합니다.
어? 잠깐만, 이거 유라가 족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유료 잘 안 나와요.
괜찮아요. 전 지금 뺏을 사람들이.
제 세 통 뜯었는데 세 개 나왔어요.
아, 맞아. 얘 라임. 얘 개사기잖아. 이거. 미칸코 카드 전체 대상 내성 무효. 이게 말이 안 돼요. 후공 잡고 미칸코가, 류라 나왔다. 미칸코가 갑자기 나 battle phase 가면 진짜 숨이 턱 막힌다니까? 대상도 안 먹고.
그 턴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네. 미칸코 무용. 빨리. 뭐 내놔봐, 빨리. 나 너의 고레어가 궁금해. 잠깐만. 나 홀로 봤어. <laughs> 나 홀로 본 것 같아. 아, 도왕 이거 레어도 별로 다 모으겠네, 젠장할.
야, 마르니님 도왕 울컬렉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워커 유사 3장 모았네요.
3장 나왔네요.
아, 더 비스테드 알비르도 여기 나오지.
후엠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쿠엠이요? 근데 제가 그쪽은 관심이 없어가지고.
후엠 찾는 사람
아, 마스라오. 이것도 one turn kill parts잖아.
브레이크 아머랑 같이 쓰죠?
예, one turn kill parts죠, 이거. 에지르는
당해보니까 세요. 무지하게 세요.
아니, 당해. 근데 그 기믹이 센 건 아닌데 당하면 정신 없긴 해. 예.
그렇죠.
예. 류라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 이것도 세잖아. 이것 때문에 별의 별거 다 넣잖아요. 그 뭐지? 이도도 쓰고 뭐,
이도빔.
이도도 쓰고. 이도 말고 또 뭐 있냐? 슬리피몰이 충분해서 이제는 그냥 아이씨. 아니 씨.
도항에 사랑받는 남자 마르니.
아니, 이건 아니지. 얼티 안 나왔어.
근데 마르니님 너무 실망하지 마요.
꿈꾸는 네무렐리아.
저는요 그 도레미 코드에 그 공격 받았어요.
네.
도레미 코드가 한 통에 3장 나오더라고.
돈, 돈.
돈돈 스파이크 스파이크.
돈, 돈.
키드세우스 푸식 필요해요?
좋죠. 카드케우스. 키두세우스라니.
카두세우스 아닌가요?
카드케우스예요. 다 틀렸네. 아, 맞추는 사람이 없어.
카드케우스예요?
아이씨. 뭐야, 얼티 어디 갔어?
알바니.
실종.
그런 거 누가 쓴다고?
얼티 대신 홀로가 나오던가?
마스라오네, 마스라오네.
아, 마스라고 얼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쓰레기예요. 네, 이게 디지몬이었어봐. 4장 뽑았네. 일단 집어넣어놔. 맞아, 맞아.
약점이 너무 딱 명확하잖아.
근데 4장 뽑았어? 유희왕이야. 쓰레기야.
왜 상처가 여기 엄청 크게 벌어져 있는데 여기를 찌르시오라고 나와 있는데 그게 그냥
그리고 이번에 좀 주목해야 되는 게 사키타마. 이것 때문에 아라타마 가격도 올라가고 있죠.
5,000원이에요, 매장?
일소 <laughs> 증지를 던졌는데 4회까지 만들 때까지, 4핵 만들 때까지 1드로밖에 안 줘.
맞아.
말이 안 돼. 그리고 필드가 비어있을 필요도 없어. 여태까지 나온 거랑 너무 달라요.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
그게 나는 스컬레드 써가지고 그냥 그 오거로 시작했을 때 오거 파피에스 말고 오거 버스 뭐 이중 이렇게 시작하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엥?
엥?
하나 손해보게 되잖아.
아, 뭐야.
근데 그 오거로 프리페어 땡겨가지고 다시 집어넣으면 하나 더 하나 해가지고 살수하면 똑같잖아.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둘. 한 통에 슈퍼 rare 6개, 울트라 레어 3개, 얼티 하나, 시크 하나 확정이고 홀로는 미확정.
항아리는 난 구린 것 같아. 안 그래도 항아리 구린데, 그러니까 항아리 축이 같은 파트 겹치다 보니까 했는데 그거 해결이 안 돼.
그리고 나 근데 이거 후식 안 나왔다고 슬퍼했는데 와카 유사 나와서 좀 기뻐.
돌리는 게 해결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난 스컬레드 썼어.
이 정도. 오늘의 통과가 이 정도.
나 세 통 뜯었거든?
사시긴 했어.
한 장도 안 나왔어.
그럼 이만. 살짝 작아졌고, 그리고 뒤에 색이 좀 더 진해졌어. 주황색 색이. 효과몬스터 주황색 색이.
아니 그거 말고 그 강제로 소재 채우는 거 있잖아.
파워헬퍼죠?
그거 반짝해도 그걸로
그걸로.
아니 이건 똑같네요.
먹고 나오니까.
우리한테 말하는 거야?
3개도 맞지.
유튜브한테 말하는 거야?
다 맞았어.
똑같네요.
유튜브한테 말하는 거예요.
쓰레기네요.
그래서 나 지금
맞아요. 넌 쓰레기예요.
쓰레기예요. 네, 이게.